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은퇴 후 노년에 매달 이십오 일이 되면 대부분의 분들이 두 가지 종류의 생활비를 받는데요. 육십삼 세에 받을 수 있는 국민연금과 육십오 세가 되면 나라에서 무료로 드리는 기초연금입니다. 이번 일월달처럼 이십오 일이 연휴나 주말이면 그 전에 지급을 해드립니다. 매달 받을 수 있으므로 이 두 가지는 노후 생활에서는 매우 중요한 돈입니다. 오늘은 이중 기초연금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천구백육십 년생부터 천구백육십오 년생 이상 분들이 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기초연금은 국민연금과는 다르게 국가에서 무료로 주는 돈이므로 받을 수 있으면 최대로 많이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런데 통장에 이 금액 이상 넣어두면 기초연금에서 탈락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먼저 이 내용 말씀드리고 조금만 신경 쓰면 기초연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신경을 안 써서 어이없게 탈락되는 경우와 그 다음으로는 기초연금 사십만 원 받을 수 있는 내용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 만약 자녀로부터 받는 용돈이나 알바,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 기초연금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기초연금을 결과적으로 백만 원 이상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고요. 추가로 국민연금을 받는다면 받는 금액에 따라서 소득이나 재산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기초연금이 감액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 국민연금 연계 기초연금 감액제도인 국민연금 받는 금액에 따른 기초연금이 얼마나 감액되는지 감액되는 금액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안 보셔도 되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꼭 확인해 두셔야 나중에 기초연금이 생각했던 것보다 적게 나와도 어이없거나 황당해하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더 많이 되니까요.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변경되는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가 되시는 천구백육십 년생 분들이 기초연금을 신규로 신청할 수 있는 대상자입니다. 신청은 생일의 전달부터 신청하시면 되는데 늦어도 생일이 되는 달에는 꼭 신청하셔야 한 푼도 손해 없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늦게 신청하면 늦게 신청하는 만큼 무조건 손해를 봅니다. 만약 세 달을 늦게 신청했다면 단독 가구는 백삼만 원 정도 손해를 보고요. 부부 가구는 백육십오만 원가량 손해를 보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기준이 되는 소득인정액은 단독 가구는 이백이십구만 원 이하로 변경되었고요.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칠만 원 이하로 바뀌었으므로 소득인정액이 가구별로 이 금액 이하이면 이천이십오 년에 법정 노인이 되는 만 육십오 세인 천구백육십 년생 분들이 기초연금을 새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 내용은 좀 기억해 두시면 다음 설명에서 이해하시기 편합니다. 기초연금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단독 가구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매월 최대 삼십사만 삼천오백십 원을 받을 수 있고요. 부부 가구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오십삼만 오천육백팔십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매월 최대 오십사만 구천육백이십 원으로 인상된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정기예금이나 현금으로 이 금액 이상으로 통장에 있으면 기초연금에서 탈락되는데요. 이 돈이 통장에 있다면 바로 빼셔야 기초연금에서 탈락되지 않고 계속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받다가도 탈락될 수가 있습니다. 기초연금 소득인정액 계산 방법은 소득평가액 플러스 재산의 소득 환산액이고요. 나머지 자세한 사항은 화면 참고해 주세요. 좀 쉽게 말씀드리자면 일반재산, 금융재산, 근로재산, 연금, 이자, 임대소득 등을 모두 합산하고 부채는 빼주어서 계산한 금액입니다. 대출금, 주택연금, 농지연금 등의 부채가 있으면 이것도 공제해드립니다. 가족이나 친지, 친구 등 개인 간 빌린 돈이나 사채는 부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 주로 다룰 금융재산의 계산 방법은 금융재산 마이너스 이천만 원 공제해주고 여기에다 곱하기 사 퍼센트 한 다음에 나누기 십이 개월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자소득은 연간 이자금액 나누기 십이 개월 한 다음에 마이너스 사만 원을 공제해드립니다. 좀 복잡하므로 단순하게 계산을 해보자면 만약 금융재산 일억 원이 있다면 일억 원 마이너스 이천만 원 공제 곱하기 사 퍼센트 나누기 십이 개월 하면 금융재산의 소득인정액은 이십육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자소득이 연간 사 퍼센트라고 가정한다면 일억 원의 사 퍼센트는 사백만 원 나누기 십이 개월 하면 삼십삼만 삼천 원이고요. 사만 원을 공제해주면 소득인정액은 이십구만 삼천 원이 됩니다. 그러므로 금융재산 일억 원에 대한 소득인정액은 이자소득과 금융소득을 합하면 오십오만 삼천 원이 됩니다. 좀 전에 알려드린 단독가구 소득인정액이 이백이십구만 원이므로 다른 소득과 재산에 따라서 기초연금을 받을 수도 있고요. 탈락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극단적으로 말씀드려서 단독가구이면서 다른 소득과 재산이 하나도 없다면 현금 재산이 일억 원이 있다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다른 소득과 재산이 하나도 없는데 금융재산만 삼억 오천만 원이 있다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계산식에 의해서 계산을 해보자면 삼억 오천만 원 마이너스 이천만 원 공제 곱하기 사 퍼센트 나누기 십이 개월 하면 금융재산 소득인정액은 백십만 원이고요. 이자소득이 연간 사 퍼센트라면 천사백만 원 나누기 십이 개월 하면 백십육만 칠천 원이고요. 여기에다가 사만 원을 공제해주면 소득인정액은 백십삼만 원이 됩니다.
금융재산과 이자소득의 소득인정액을 더해주면 이백이십삼만 원이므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다른 소득과 재산이 하나도 없다면 금융재산이 삼억 오천만 원이 있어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재산은 실제 계산에서는 연 이 회 금융정보 조회 결과를 바탕으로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결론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금융재산과 이자소득의 소득인정액은 다른 소득과 재산에 따라서 기초연금을 받을 수도 있고 탈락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전부 다르겠지만 재산과 소득이 많지 않으면 일억 원 정도까지는 금융재산이 있다면 금융재산과 이자소득을 합한 소득인정액이 오십오만 삼천 원가량 되므로 단독가구, 부부가구 모두 기초연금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다른 재산과 소득이 한 푼도 없다고 가정하고 이자소득이 연간 사 퍼센트라고 가정한다면 삼억 오천만 원 정도의 금융재산이 있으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이상 있으면 탈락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부동산으로 시가 칠억 원짜리를 소유하고 있고 소득으로 국민연금 팔십만 원, 근로소득인 월급을 매월 백오십만 원 받고요. 현금으로 은행에 일억 원을 가지고 있는 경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부동산은 시가표준액으로 적용하므로 시가의 육십 퍼센트 정도로 계산됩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도시별 기본공제액이 있습니다. 대도시인 경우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 중소도시는 팔천오백만 원, 농어촌은 칠천이백오십만 원을 우선 공제해 드립니다. 이 정도 재산은 하나도 없는 것으로 생각해 줍니다. 근로소득이 있어서 매월 급여를 받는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십일만 이천 원을 먼저 공제한 후에 나머지 금액에서 삼십 퍼센트를 추가로 공제해 드립니다. 소득인정액 계산을 할 때는 세전 근로소득으로 계산됩니다. 그러므로 근로소득은 굉장히 유리하고요. 백십일만 이천 원까지는 월급을 받더라도 기초연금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고요. 부부 맞벌이인 경우도 각각 따로 공제해드립니다. 국민연금은 공제 없이 받는 금액 백 퍼센트를 적용하므로 기초연금에는 무조건 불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득인정액 계산에서도 불리하지만 국민연금을 오십일만 삼천칠백칠십 원 이상을 받으면 소득 재산과는 상관없이 무조건 기초연금이 제일 먼저 감액됩니다. 그리고 금융소득은 이천만 원을 공제해드립니다. 이런 내용 먼저 확인해 두시고 기초연금 선정기준액은 단독 가구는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이고요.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팔만 팔천 원 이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선정기준액 이하이면 일단은 기초연금 받는 대상자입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계산을 해보자면 먼저 부동산 시가 칠억 원은 시가표준액 계산과 대도시 기본공제를 한다면 이억 팔천오백만 원 나누기 십이 개월 곱하기 사 퍼센트 하면 소득인정액은 구십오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소득으로 국민연금을 팔십만 원 받으면 이유 불문 먼저 기초연금 대상자라면 칠만 구천 원 정도가 깎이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소득인정액 계산에서는 팔십만 원 그대로 백 퍼센트 계산됩니다. 월급여 백오십만 원은 먼저 백십일만 이천 원을 공제해드리므로 삼십팔만 팔천 원이고요. 여기에다가 삼십 퍼센트를 추가 공제해주므로 십일만 육천사백 원을 빼주면 소득인정액은 이십칠만 천육백 원이 됩니다. 금융소득인 은행예금은 일억 원이 있으므로 이자로 삼 퍼센트 정도 계산해서 연 삼백만 원을 받는다면 삼백만 원 나누기 십이 개월 하면 이십오만 원인데요. 월 사만 원 공제를 받아서 이자 소득은 이십일만 원이 소득인정액이 됩니다. 금융소득 일억 원은 이천만 원을 공제해주므로 팔천만 원이 되고요. 팔천만 원 나누기 십이 개월 곱하기 사 퍼센트 하면 이십육만 칠천 원이 됩니다. 금융소득은 이자소득이 포함되고 현금소득도 포함되므로 기초연금에는 국민연금처럼 불리합니다. 그러므로 최종적으로 재산, 소득, 현금, 근로소득 등의 소득인정액을 모두 합산해주면 이백사십구만 팔천육백 원이 이분의 최종 소득인정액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분의 소득인정액은 기초연금 선정기준액 단독 가구는 이백이십팔만 원보다 많고요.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팔만 팔천 원보다는 적습니다. 이런 경우는 단독 가구라면 탈락이고요. 부부 가구인 경우는 최대 오십사만 팔천이십 원을 받을 수 있는데 국민연금을 팔십만 원 받음으로 칠만 구천 원 정도가 먼저 감액되고 소득역전 방지 제도도 적용된다면 사십구만 구천 원 이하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독 가구인 경우는 다른 재산은 그대로이고 국민연금을 팔십만 원이 아니라 오십일만 원 이하로 받는다면 감액이 한 푼도 안 되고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을 전액 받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만약 예를 들은 분이 단독 가구라면 기초연금 받는 것이 더 유리하다면 근로소득보다는 금융소득을 조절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데 기초연금 안 받는 것이 유리하다면 소득인정액은 매년 인상되므로 내년에 다시 신청을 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기초연금을 신청했는데 이것처럼 탈락되었다면 수급희망 이력관리자를 신청해 놓으시면 선정기준액 상향 등으로 기초연금 수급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는 경우 오 년간 재신청을 하라는 안내를 해줍니다. 그러나 이 안내를 받더라도 반드시 본인이 신청은 꼭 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계산된다고 예시로만 대략 알아두시면 됩니다. 좀 더 정확한 본인의 기초연금 소득인정액 모의계산은 보건복지부 기초연금 검색하시고 주요 메뉴에 있는 소득인정액 모의계산을 직접 해보시면 좀 더 정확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보건복지부 일이구 또는 국민연금공단 일삼오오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외에 신경을 안 쓰고 있다가 어이없게 기초연금이 탈락되는 경우는 사치품에 해당되는 고급 자동차나 고급 회원권을 소유하고 있으면 일체의 공제 없이 백 퍼센트 그대로 적용시키기 때문에 기초연금에서 거의 탈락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급 자동차는 사천만 원 이상이고요. 고급 회원권은 골프나 콘도 등의 회원권을 말하고요. 고급 자동차 사천만 원 기준은 자동차 개별로 산정하기 때문에 자동차가 두 대 있어서 합산해서 사천만 원을 넘는 경우는 고급 자동차 기준에 해당이 안 됩니다. 최근에 전기자동차를 구입하실 때 국가 보조금을 받아서 사천만 원을 넘겼다면 고급 자동차에 포함되니까요. 이 부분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을 받을 시기에 명의대여는 안 하겠지만 간단하게라도 자녀에게 도움이 되라고 공동 명의로 고급 자동차를 구입했다면 무조건 기초연금 탈락되니까요. 명의대여를 하는 이런 행동은 안 하시기를 한 번 더 당부드립니다. 기초연금 사십만 원 지급은 내년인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행될 계획인데요. 먼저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분들에게 먼저 시행되고요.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기초연금 지급 대상자 모두에게 적용될 계획입니다. 그러므로 올해 국민연금을 받는 천구백육십이 년생이 이천이십육 년에 신규로 처음 적용이 되고요. 그동안 받고 계셨던 분들도 이천이십육 년에 모두 적용받습니다. 만약 자녀로부터 받은 용돈과 실업급여는 기초연금 계산에 반영되지 않으므로 편한 마음으로 받으셔도 됩니다. 알바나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는 기초연금에서 매우 유리하게 적용되므로 근로소득이 있는 분들은 이 내용 반드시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기초연금을 받을 때 근로소득이 있는 분들은 공제를 많이 해드리므로 상당히 유리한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근로소득 공제를 백십만 원을 해드리고 나머지 금액에서 추가로 삼십 퍼센트를 또 공제해 주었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백십이만 원을 공제한 후에 나머지 금액에서 삼십 퍼센트를 추가로 공제해 드립니다. 소득인정액 계산을 할 때는 공제하지 않은 세전 근로소득으로 계산합니다. 만약 근로소득으로 세전 이백오십만 원의 월급을 받는다면 백십이만 원을 먼저 공제하면 백삼십팔만 원인데요. 이 금액에서 삼십 퍼센트인 사십일만 사천 원을 또 공제하면 소득인정액은 구십육만 육천 원밖에 안 됩니다. 부부가구라면 맞벌이를 하더라도 부부 각각 따로 공제를 해주므로 소득인정액 계산 시에 유리해서 기초연금을 신청해도 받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맞벌이 하시는 분들도 그래서 기초연금을 꼭 신청하셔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오 년에 기초연금 대상자가 백십이만 원까지는 알바나 근로소득이 있다고 하더라도 일 원도 기초연금 계산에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결과적으로 백십이만 원 이상으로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감액 기준은 기초연금 단독 기준연금액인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의 백오십 퍼센트인 오십일만 삼천칠백칠십 원 이상을 받으면 기초연금이 소득재산과는 상관없이 제일 먼저 감액됩니다. 그러니까 기초연금을 전부 받는 분들보다 깎여서 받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최대 받을 수 있는 금액은 기초연금의 오십 퍼센트까지인 십칠만 천이백육십 원까지 감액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면 아무리 형편이 어려워도 기초연금은 오십 퍼센트까지 깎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국민연금을 받는 금액에 따라서 기초연금이 얼마나 깎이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육십만 원 정도 받는다면 대략 오만 원, 육십사만 원을 받는다면 대략 오만 칠천 원 감액되고요. 이천이십오 년에 국민연금을 평균적으로 받는 육십칠만 원을 받으면 기본적으로 절반 이상의 분들이 대략 육만 이천 원 전후로 깎입니다. 칠십만 원을 받는다면 육만 칠천 원, 팔십만 원을 받는다면 칠만 구천 원, 팔십오만 원을 받는다면 팔만 육천 원, 구십만 원을 받는다면 구만 이천 원, 백만 원을 받는다면 구만 칠천 원, 백오십만 원을 받는다면 십삼만 원 정도 감액이 예상됩니다. 금액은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십이 년을 넘기 시작하면서 기초연금이 깎이기 시작하는데요. 대략 일 년에 만 원 정도 감액됩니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하는 사고를 당하고 천재지변 등 개인이 감당하지 못하는 큰 곤란을 겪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우리는 보통 개인보험을 가입해서 예상치 못한 사고 등에 대비합니다. 그런데 개인이 들어놓은 보험과는 별개로 우리나라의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시민안전보험, 구민안전보험, 생활안전보험 등의 이름으로 공짜로 보험을 들어놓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청, 구청에서 들어놓은 무료보험은 사건 사고가 발생한 경우 개인보험뿐만 아니라 시민, 구민안전보험을 전부 중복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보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주민등록 주소지의 대부분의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시민, 구민, 행복, 안전보험이라는 종류의 보험을 무료로 들어주고 있는데요. 개인이 직접 보험사와 계약하는 것이 아니라 주민등록이 된 각 개인의 주소지에 지방자치단체가 일괄적으로 보험회사와 계약을 하기 때문에 이 공짜보험에 대해서는 우리가 굳이 관심을 두지 않는 한 일반인들은 알기가 쉽지 않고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보상 범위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상 범위는 일반적으로 시구 등 천만 원씩 최대 이천만 원이지만 각 시구마다 더 많을 수도 있고요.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시민, 구민, 행복, 안전보험에 대해서 보상 범위 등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민 구민 안전보험이라 하면요, 자연재해, 재난, 대중교통사고, 강도, 개물림 등의 피해로 사망 장애를 받게 되면 그 피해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지방자치단체가 보험사와 계약을 하여서 적절한 보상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일반 보험과의 차이점은 일반적인 보험이 개인 보험회사와의 계약에 의한 관계라면 시민, 구민 안전보험 등은 보험사와 지방자치단체 간의 계약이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께서 사건 사고를 당하게 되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요. 본인이 보험금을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데요. 보험금을 지급받는 방법은 지방자치단체에다가 보험금을 신청하는 것이 아니라 계약된 보험회사를 먼저 확인하시고 본인이 직접 보험회사로 보험금 청구를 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이러한 보험을 가입하고 있지만 보험회사에서 굳이 우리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잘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사고가 발생한다면 여러분들께서 거주지 관할 지방자치단체의 시민안전보험에 대해서 무조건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민안전보험이라는 명칭으로 자연재난, 화재, 붕괴 등의 안전사고로 피해를 본 시민들에게 시민안전보험을 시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대상자는 서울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시민은 누구나 자동으로 가입이 되어집니다. 이때 등록된 외국인도 포함되고요. 예를 들어 본다면 서울시 중에서 중구에 거주하고 있는 분이라면 서울시민안전보험 혜택도 받을 수가 있고, 중구에서 구민안전보험을 들어놓았다면 그 구민안전보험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대구시 서구에 거주 중이라면 대구시 시민안전보험 혜택도 받을 수 있고요. 서구의 구민안전보험 혜택도 중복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민안전보험은 보장 항목에 해당하는 피해를 당했을 경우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가 있는데요. 보장 항목은 자연재해 사망, 폭발, 화재, 붕괴사고, 대중교통 이용 중 사고, 강도사고, 스쿨존 내 교통사고, 개물림, 자전거 사고, 육십오 세 이상 노인보호구역 사고도 해당이 되는데요. 자연재해 사망은 태풍, 홍수, 대설, 황사, 지진 등의 자연재난으로 사망했을 경우 해당됩니다. 이때 열사병, 일사병, 저체온증도 해당이 됩니다. 폭발, 화재, 붕괴 사고의 경우는 폭발이나 파열, 화재로 인한 사고로 상해 사망 및 상해 후유 장애입니다. 이때 벼락도 포함됩니다. 붕괴, 침강, 산사태 사고, 건물 및 건축 구조물의 붕괴 사고도 해당됩니다. 이때 건축 중인 경우도 사고 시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사회재난 사망도 해당이 되지만 이중 감염병은 제외됩니다.
대중교통사고는 대중교통 탑승 중, 승하차 중, 승강장 내 대기 중 발생한 사망 및 후유장애 사고가 모두 해당되고요. 육십오 세 이상 노인보호구역 교통상해 사고, 자전거 상해 사고도 해당됩니다. 스쿨존 내 교통사고는 만 십이 세 이하 아동이 스쿨존 내에서 차량 탑승 중 사고를 당한 경우 차량에 탑승하지 않았어도 운행 중인 차량의 충돌 등의 사고를 당했을 경우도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부상 등급은 일 급에서 오 급까지 해당되는 상해입니다. 강도사고는 강도에 의해서 폭행 등의 사고를 당했을 경우 해당되고요. 기타 모든 개물림 사고 등의 응급실 내원 치료비도 해당이 됩니다. 각 지자체별로 보장 항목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다만 피보험자의 가족, 친지, 고용인, 보험 수익자가 저지르거나 가담한 강도 손해나 전쟁, 폭행 중에 생긴 강도 손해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사고 당시 거주지가 아닌 곳에서 사고를 당하더라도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모든 시민은 거주지에 가입된 보험으로 보상되고요. 가입 절차 없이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상 범위에 해당되면 보험금 청구는 피해자 또는 법정 상속인이 청구서, 구비 서류 등을 갖추어 보험회사에 청구하면 됩니다. 이러한 보험들은 여러분들께서 전출입 시 따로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가입과 탈퇴가 이루어지고요. 개인이 가입한 보험이 있어도 중복 보상이 가능합니다. 이외 전국 대부분의 지자체에서도 각종 사고의 손해배상 차원에서 보험 가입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살고 계시는 주소지 관할 지자체에서 어떻게 보험을 가입하고 있는지 한 번쯤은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각 시청, 구청 홈페이지 또는 국민안전재난 홈페이지 참고 부탁드립니다.